안녕하세요. 차트보감의 허준입니다. 지금 업데이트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불장 같은 느낌의 상승이 나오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어떤 코인들을 어떻게 매수해야 되는지 이 불장 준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차트보감의 허준입니다. 첫 번째 분할매수, 두 번째 풀매수 금지, 세 번째 손절가를 꼭 걸어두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내 유튜브를 들어가면은 자, 한 달 전부터 알트코인 상승에 관한 관점을 계속 말을 했었지. 자, 그리고 삼 주 전에 알트코인 불장이 왜 나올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설명을 했었고, 그 다음에 이런 코인들을 사라 라고 삼 주 전에 말을 했어. 그래서 좀 상승이 많이 나온 상태인데, 이때 영상을 보면은 자, 사월 십팔일 영상이고, 자, 블라스트를 추천했었어. 이렇게 십일 이평 위에서 비비고 있는 것들, 매물대 지지를 받고 있는 것들을 위주로 들어가라. 그리고 요번에는 이 야수, 야수의 심장처럼 홀딩을 해도 된다 라고 말했었는데, 지금 블라스트의 경우에는 요날 추천을 했었고, 현재 이만큼 상승이 나왔다가 눌림을 주고 다시 올라가고 있는 상태야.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모두가 볼 수 있는 텔레그램에 내가 이렇게 이더리움 클래식에 관한 관점도 줬었지. 이더리움 클래식 굉장히 좋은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매수가 들어갈 수 있다라는 관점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텔레그램에 올려줬어. 이 텔레그램을 아직 안 들어온 사람들은 내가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 들어오면 되고, 모두 공짜야 여러분. 자, 그리고 이때 이더리움 클래식을 내가 추천한 다음에 보면은 추천한 곳이 바로 요때야. 사월 십오일 보이지? 요때이고 지금 현재 이십칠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온 상태야. 참고로 이더리움 클래식은 이만 오천 원 돌파가 유지가 되는 게 좋아. 자, 이처럼 지금 엄청난 상승들이 나오고 있고 불장이 기대되는 가운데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을 할 거야. 첫 번째, 왜 불장이 올 거라고 생각하는가? 두 번째, 무조건 불장은 백 퍼센트 오는가? 세 번째, 알트가 얼마나 상승할 것인가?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갈 거냐? 일, 이백 퍼센트 갈 거냐? 이런 궁금증. 장투냐 단타냐? 얼마나 갖고 있어야 되는 거냐? 그리고 다섯 번째, 어떤 코인을 사면 되냐? 이런 거 굉장히 궁금해하겠지. 여섯 번째, 그 다음에 눌림은 언제인가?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 거야 여러분. 자, 첫 번째로 왜 불장이 올 거라고 보는가에 대해서는 현재 비트코인이 많이 상승한 상태에서 횡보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 난 여러분들한테도 많이 말했었지만 십이월 삼일부터 하락이 나오고 횡보나 하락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 전체를 굉장히 긴 횡보가 나올 수도 있다라고 말했었어. 그래서 우리는 이때 봐야 될 게 바로 뭐냐면은 바로 비트코인을 제외한 알트코인들의 시총가 차트, total two 차트를 봐야 돼. 그래서 이 트렌드 라인이 돌파가 나오면은 알트코인이 상승할 수 있는 신호탄이라고 보면 될 것 같거든. 현재 삼 주째 상승이 나오고 있는 거고, 제일 중요한 건 바로 뭐냐면 여러분 바로 이거야. 비트코인 dominance라는 거야. 비트코인이 횡보를 할 때 이 비트코인 dominance가 하락을 하면은 알트코인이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 있어. 지금 비트코인 dominance를 이렇게 보면 지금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 퍼센트밖에 빠지지 않았는데 알트코인들은 많이 간 것들은 오십 퍼센트씩 갔고 대부분 이십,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온 걸 알 수 있을 거야. 이만큼 비트코인 dominance가 어떻게 빠지냐에 따라서 알트코인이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고, 현재 이 비트코인 dominance를 봤을 때 월봉으로 보면은 이 자리는 저항이 있을 만한 곳이긴 해. 그래서 조정이 나올 수 있는데 십오 분봉으로 이 비트코인 dominance를 본다면, 자, 이 자리가 굉장히 정직한 head and shoulder가 뜬 거야. 지금 이렇게 기간까지 맞춰서 굉장히 잘 나왔기 때문에 이때부터 신호탄이 터졌다라고 볼 수가 있어. 이건 내가 라이브에서도 잡아줬었지. 어, 여기 지금 head and shoulder고 빠지고 있기 때문에 알트코인은 계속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이 지난 라방에서 말해줬었는데 현재 엄청 많이 빠지고 있어. 이거를 분봉으로 보면 힘들고 최소 어, 날봉이나 네 시간봉 정도로 보면서 체크해 주는 게 좋아. 어쨌든 얘가 빠져야지만 불장이 올 수 있다라는 거야, 알트코인들이. 오케이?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무조건 불장은 오는가 라고 생각할 거란 말이야. 자, 정확히 말할게. 여러분, 백 퍼센트라는 거는 없어. 불장이 온다가 아니라 불장이 올 수 있는 굉장히 가치가 있는, 기대가 되는 손익비가 좋은 곳이기 때문에 이 자리를 한번 노려보자라는 거야, 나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텔레그램에 자, 이런 장문의 글을 좀 올렸지. 지금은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불나방하지 말고 현물은 많아야 두 개까지만 매수하는 게 좋다라는 이런 장문의 글을 올렸단 말이야. 지금은 다시 말하지만 상승이 나온다, 불장이다, 이게 아니라 정말 그럴 수 있는 초입구일 수 있는 좋은 위치이기 때문에 꼭 스탑 로스, 손절가를 잡고 손익비 좋은 곳에서 매매를 해보자라는 거야. 그래서 나 같은 경우는, 자, 지금 이게 오월 일일자 텔레그램인데 이거는 우리 이제 강의 멤버십 텔레그램이란 말이야. 자, 업비트 페페 네 시간이다. 지금 굉장히 좋은 자리이다. 그래서 이 자리, 이 자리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으니까 꼭 봐라 그랬어. 그리고 여기는 유튜브 멤버십 카톡방이야. 내가 관점이 이렇게 나간단 말이야. 이거 똑같이 복붙해서 업비트 페페 네 시간 봉이고 요 자리에서 상승이 나오는지 봐라 라고 나갔단 말이야. 어떻게 됐냐면, 자, 아까 봤듯이 요 지지 구간이 바로 실제 이 두 개의 구간이고 상승이 엄청 나왔어. 나 같은 경우에도 매수를 해서 평단가가 이쯤 돼. 현재 페페는 칠십사 퍼센트까지 수익이 갔다가 현재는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고 있는 중이야. 다시 한번 말하지만 자, 페페의 경우에는 다른 코인들이랑 다르게 매물 소화가 굉장히 잘 된 코인이었기 때문에 추천이 나갔던 거고 좋은 상승이 나와줬어. 근데 다시 말하지만 불장은 무조건 온다가 아니야. 그만큼 올 수 있는 좋은 자리라는 걸 좀 강조하고 싶은 거고. 자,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거, 알트가 얼마나 상승할 거라고 보는가라는 건데, 나는 일단 단기적으로 봤을 때 백에서 이백 퍼센트 정도는 상승이 나온다면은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 근데 이거의 경우는 우리가 주봉으로 차트를 봤을 때 어떤 파동으로 어떻게 조정을 주냐에 따라서 이 기대치는 더 올라갈 수도 있어. 일단은 이 오월달 내에는 많이 올라가도 백에서 이백 퍼센트 정도를 본다라는 거야. 항상 상승 다음에 눌림이 있기 때문인 거야, 여러분. 뭐 예를 들면 이거는 블라스트야. 내가 추천했던 블라스트인데 이 자리에서 위에까지 주봉으로 내가 보라 그랬지. 이런 데는 저항이 있을 수 있는 매물대이기 때문에 여기가 한 백오십 퍼센트 된단 말이야.
요 정도의 상승을 보는 거야. 최대로 보는 게 여러분 최대야. 그 다음에 얘가 실제로 올라가다 치자. 그 다음에 조정이 나오고 나서 이 패턴에 따라서 더 올라갈 수 있거나 아니면은 내려오거나 이거를 봐야 되는데 이때 좀 더 홀딩하거나 이런 걸 볼 수 있다라는 거야. 어떻게 움직일지는 몰라. 자, 그래서 지금 이 삼 번에 대한 대답은 백에서 이백 퍼센트 정도 본다. 그리고 차트의 흐름에 따라서 더 볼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거야. 자, 장투인가 단타인가라 봤을 때 단타는 절대 아니야. 난 장투이고 나는 현물을 추천해. 왜냐면 선물은 여러분 레버리지가 있기 때문에 올라갔다가 조정을 받을 때 이런 급격한 움직임에 여러분 멘탈이 부서지면서 그냥 팔아버리거나 이럴 수가 있어. 그래서 어, 우리가 상승이 나올 때는 급격한 움직임이 이렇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현물을 나는 추천하고 장투를 추천해. 어, 금액 같은 경우에도 나는 최소 삼천만 원 정도로 매매하는 걸 추천하는데 사람마다 다르지. 어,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최소 그래도 오백 정도는 굴리는 게 좋을 것 같고 종목은 한 개에 집중 투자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 삼천만 원 정도 있으면은 종목은 두 개 정도까지 늘리는 게 좋을 것 같아. 참고로 여러분 절대로 지금 장에서는 뭐다? 절대 어떤 장이든 대출은 절대 받으면 안 돼. 여러분 절대 그러면 안 돼. 이걸 해버리는 순간 여러분들은 매매에 성공할 수가 없어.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무조건 불장이 온다라고 확신이 드는 것도 아니야. 그럴 수 있는 좋은 자리라는 거야. 왜냐면 모든 코인들이 주봉으로 봤을 때 바닥에서 돌아 나갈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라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자, 다음. 자, 어떤 코인을 사면 되는가라는 거야. 이거에 대해서 내가 설명을 좀 해줄게. 자, 내가 여러분들한테 추천했었던 이더리움 클래식으로 얘기를 해줄 건데, 현재 여러분들 코인들 올라갈 때 전체가 다 일제히 올라가고 내려갈 때 전체가 다 내려가지만 패턴이 크게 봤을 때는 대략 한 네 가지 정도로 나눌 수가 있어. 근데 그 패턴 네 가지 중에서 한 가지가 뭐냐면 바로 박스권 패턴이야. 이더리움 클래식은 박스권 패턴으로 크게 주봉으로 움직이고 있어. 이런 코인들이 몇 개가 있을 거야. 지금 적당히 하나 찾아보자면은, 자, 이런 메타디움 같은 것도 이렇게 박스권으로 볼 수가 있어. 박스권 움직임을 하고 있는 거야. 뭐 네 가지 정도 패턴이 있다 그랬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바로 이 박스권이고, 이 박스권 매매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 매수가 들어가는 매매법이야. 그리고 천장까지 올라가는 걸 기대하고 매매할 수 있는 방법이라 보면 돼. 그래서 이런 것들을 위주로 보면 될 것 같고, 나머지 세 가지는 유튜브 멤버십에 가입을 하면은 이 불장 준비라는 영상이 있어. 이 영상에 나와 있기 때문에 참고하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이런 박스권 패턴이 있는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접근하면은 좋을 거라 생각이 들어. 그리고 현재 아무것도 못 해가지고 어떤 걸 사야 될지 고민하는 사람도 있을 텐데, 그래서 이 눌림은 언제인가라는 것을 좀 알려주도록 할게. 자, 우리가 이더리움 클래식을 견본으로 좀 보여주자면은, 자, 주봉으로 꼭 봐야 돼. 차트는 주봉으로 이 못 뚫던 구간을 돌파를 한 상태야.
근데 항상 캔들은 봉마감을 봐야 돼. 현재 이더리움 클래식은 오늘이 토요일 새벽 두 시인데 봉마감이 아직 안 됐지. 이 봉마감이 여기서 끝난다면 다음 지지 구간은 눌릴 경우에 이런 돌파가 나온 구간까지 눌릴 수도 있어. 물론 눌리지 않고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분할 매수를 들어가는 게 좀 좋아 보이고, 여러분 날봉으로 캔들을 보면은 모든 코인들이 이렇게 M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고 있어. 지금까지는 고점과 저점이 낮아지면서 내려왔다면 드디어 고점과 저점이 높아지는 그림이 나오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매수가 들어간다면은 손절은 대략 이쯤이 될 거야. 이 전 저점에 살짝 밑에 걸어두고 우리가 분할 매수를 진행하거나 아니면은 본인만의 매매 방법으로 매매를 하면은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 어렵지 않을 거야. 어떤 코인이든 주봉으로 들어가서 보면은 이렇게 정확히 돌파가 나온 구간이 보이기 때문에 이런 걸 기준으로 보면 되고, 손절가는 여기가 되겠지 당연히. 자, 날봉으로 보면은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매수가 들어간다, 손절가가 여기야. 자, 떨어진다면은 손절은 무조건 해줘야 돼. 그리고 타점을 다시 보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거야. 자, 주봉으로 봤을 때 어떤 코인들이 좀 더 강력하고 좀 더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아까 보여줬던 이 유튜브 멤버십 영상인 이 불장 준비 영상에 다 나와 있어. 이게 지금 한 시간짜리 영상인데 어떤 코인을 어떻게 매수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설명이 나와 있기 때문에 멤버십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참고하도록 하고, 우리가 지금이 기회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분 사팔사팔 하지 말고 내 거 안 간다고 다른 거 사지 말고 딱 내가 봤을 때는 요번 주 주말까지는 내가 어떤 걸 살 것인지 알트코인을 꼭 골라서 그거를 집중적으로 매수, 매매하는 게 좋아. 그리고 나서 비트코인 도미노에서 빠진다 그러면은 어마어마한 상승들이 나중에라도 이렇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꼭 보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래도 지금이 오월 달이니까 이 상승이 만약에 나온다 그러면은 여름 지나서까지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거든. 아무튼 꼭 좋은 상승이 나와서 여러분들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다. 자, 끝으로 한 가지 설명해 줄게 뭐냐면, 우리가 실제로 겪었던 이 불장 있잖아, 이십일 년도에. 이런 불장은 아니야. 이런 건 아니야 여러분. 그런 파동은 아니기 때문에 요런 건 아니지만 추후에 시간이 지나서 저렇게도 될 수 있다라는 거고, 현재는 한 백에서 이백 퍼센트 정도 올라갈 수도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엉뚱할 때 매매하지 말고 지금 같은 구간에서 매매 한번 해보자는 거야. 지금 나 같은 경우도 페페 많이 수익 나고 있고 우리 멤버십 분들도 페페로 수익 많이 나고 있거든. 그런 것처럼 좋은 코인이 또 있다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성태래 얘들아, 안녕.